못 찍었다. 3점 나와야 돼, 3점!
잠깐만, 점수 끝난 거야?
어?
점수가 다시 리셋됐네.
뭐라고?
19대 18로 바뀌었네.
아, 아까 1, 2는 연습 게임.
아, 1, 2쿼터는 그냥 연습 게임.
에이야! 좋아! 어? 몸이 엄청 좋아.
게스트도 사람이 보니까 졸라 많았다.
어?
<laughs> 사람이 보니까 졸라 많았다.
우리? 우리 아홉, 그 맞네. 그러다 보니까 뭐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나는 분명히 사람이 없다 그래서 온 건데.
그러니까 게스트를 불러야지.
어? 에이야. 괜찮아. 몸 풀어, 몸 풀어.
탄력이 좋네.
아, 젊잖아. 20대 아니야?
우리도 젊어.
어?
우리도 젊지.
야, 씨. 젊다고. 박스 하자, 박스 하자. 됐어. 잡아, 잡아. 됐어. 자, 주고, 까도 주고, 까도 주고, 까도 주고. 자, 좀 죽이자, 죽이자. 많다. 아니야, 잘했어. 성수 좋아. 아, 나이스 패스. 됐다. 에이야! 야, 성수 미쳤다! 홈코트라 이거야? 성수가 슛이 많이 젖었다.
성수.
처음에는 사실은 진짜 좀 미미했는데 슛이. 간다, 간다. 에이야! 아우, 조심해.
오!
일단 죽이자. 죽이자, 일단. 아? 야.
180도. 180.
토네이도 슛! 토네이도. <laughs> 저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 없어, 없어.
저 친구도
잘하네.
어, 물인데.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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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자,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하자. 슛, 어? 아, 슛이 있어, 슛이.
그 옛날에 제일 조그만해.
어. 맞아, CC였어? 다른 막.
원래 CC야. CC가 있었어.
철, 해태에도 있었잖아, 해태에도.
그 친구도 농구를 엄청 많이 하네. 하루에 막 일주일에 4번씩 하는 것 같아.
운동 좋아해. 어이요. 저 자리가 잘 들어가더라고. 약간 deep two?
어. 그리고 백판.
홈코트잖아, 여기.
화요일 우리 콩이야.
어.
이래서 얘네 홈이야.
화요일?
화요일 성우계가 여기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에이야.
라인.
오우.
와.
야, 야, 미쳤어. 자, 수비 하나 하자, 수비 하나.
살 빠진 거 아니야?
<laughs> 좀 빠진 것 같은데?
사랑이.
샷! 가비.
사랑이 좀 살리.
사람이 타는 거 맞냐, 이거? 존나 빠른데.
형제인가? 아니, 닮았는데 이거? 자, 1분. 에이, 까비. 됐다. 찰리 얼리 던지면 저기 좋아. 튕기더라도 저 자리야, 저 자리. 저 자리. 자, 하고 원샷 하면 되지. 잘하네.
춥다.
어?
춥다.
어, 나는.
문학적.
어?
어쩔 수 없어.
리바가 안 되네. 어?